김학동 예천군수가 코로나19 상황이 절정에 달했는데도 경로당 방문을 강행하다 결국 확진이 되면서 예천 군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김 군수는 지난 16일부터 오는 28일까지 13일간의 일정으로 관내 12개 읍면을 방문하는 계획을 세워 은풍면 경로당을 시작으로 방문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코로나가 전국 40만 명에서 50만 명을 오르내리고 예천군에서만 300명에서 400명이 확진되고 있는 시기에 경로당 방문은 오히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확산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김 군수가 주민 숙원사업 현장을 방문하기 전 모 간부 공무원은 군수에게 아무래도 경로당 방문을 자제하는 것이 맞을 것 같다고 만류했지만 김 군수는 그대로 강행한 것으로 전해져 군민들의 비난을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예천읍에 살고 있는 이모 씨는 국민을 안전으로부터 책임져야 할 군수가 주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경로당 방문을 강행하다 결국 확진에 이르게 된 것은 국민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고 재선을 위한 선거운동 방문으로밖에 볼 수 없다며 분노했습니다. 또 다른 국민 박모 씨는 군수가 우리 동네를 방문한다는 소식을 듣고 코로나19에 걸릴까 봐 불안해서 경로당을 나가지 않았는데 참석하지 않은 것이 정말 다행이라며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한편 김학동 군수는 코로나19에 같이 확진된 부인과 함께 자택에서 머무르며 군정 업무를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최윤아였습니다.